저는 한국노총 전통노련 광주지역본부 의장 문홍근입니다. 카카오T 블루하고 차별성을 갖고 지금 광주 그 향토 택시, 리본택시가 이렇게 출범을 합니다. 근데 카카오T 블루는 실질적으로 일부 근로자만 살게 하는 그런 제도고, 나머지 택시 근로자들은 다 쉽게 얘기해서 택시를 떠나라는 그런 제도의 그 일종입니다. 그래서 살아남기 위해서 자구책으로 리본택시를 이번에 그 출시하게 된 겁니다. 저희들이 이제 건의사항이 무조건 고객이 편리하게끔 원터치 형식으로 목적지 필요 없이 이렇게 잡아서 고객한테 서비스를 하고, 또 고객이 뭐 우리가 그렇게 친절을 갖다가 이렇게 봉사하게 되면 고객이 자주 이용해서 저희들이 아마 그 정착이 제대로 될 것 같습니다. 카카오가 기사를 모집하는 데 있어서 저 광주교통연수원에다가 그 이 광고 깃발을 이렇게 좀 냈습니다. 냈는데 거기에 카카오 기사님들은 모범적인 기사고, 나머지 일부 그 근로자들은 쉽게 얘기해서 불법 난폭, 불친절 뭐 이래서 이렇게 상당히 그 매도한 쪽으로 이렇게 그 모집 광고를 해서 저희들이 거기에 항의를 해가지고 그걸 갖다가 철거를 했습니다. 그런데 카카오 기사를 모집하는 것은 좋습니다. 그러나 나머지 근로자를 갖다 범죄 집단으로 매도하는 행위는 해서는 안 되죠. 초등학교부터 광주에서 다녔습니다. 근데 이제 광주는 실질적으로 저, 저 행정관청에서 법인 택시를 활성화를 시키지 않고 있습니다. 그래도 좀 이렇게 그 모범 근로자들은 좀이라도 이렇게 좀 그 시에서 좀 안정할 수 있게끔 좀 지원책을 해주라 해서 지금 십 년, 근속 십 년에 무사고 삼 년에 일 년에, 아, 한 달에 오만 원씩 해갖고 이렇게 지원을 해주고 있는데, 그걸 갖다 좀, 좀 확대를 해 주셔야 되는데, 그 코로나 국면 때문에 지금 건의도 못 들고 있습니다. 앞으로 바라면요, 누구나 젊은 사람도 택시에 와서 그 일을 함으로 해서 생활이 이행될 수 있는 그런 복지 제도가 형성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나 지금 이 요금 체계 갖고 노사가 어떻게 만들 수는 없어요. 그러면 시나 정부가 개입을 해서 그렇게 그 보편적인 복지를 갖다가 실현할 수 있게끔 좀 지원을 확대를 해야 됩니다.